1분1초 코인에서는 정보 공유와 수익을 위한 무료 공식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분1초 코인 채널 내에 MEXC 거래소 가이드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모든 정보와 제공 서비스는 무료이며 사칭에 주의하세요. 1분1초 코인입니다. 오늘은 4월 20일 도지데이에 앞서 도지코인 차트 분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분석 전에 작년 도지데이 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확인해볼까요? 1년 전 4월 20일 도지데이 날 도지코인 가격을 올리자는 장난으로 시작해서 도지코인을 구매했다가 크게 당하신 분들이 계셨겠지만 그 이후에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며 최고가를 기록하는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또 그 당시 도지코인을 1달러로 만들자는 운동이 일어나며 재미있는 상황이 나왔지만 결국 도지코인을 1달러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에 따라 움직이는 코인으로 화성 간다는 말이 아직까지도 돌고 있는 코인이죠. 과연 도지데이 날 상승빔이 나와줄지 아니면 그냥 해프닝으로 지나갈지 한번 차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작년 5월경 상승분을 전부 반납하며 하락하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도지코인은 121선 뚫고 올라와도 엘리어트 파동을 그리지 못하는 힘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여기 보시면 약 1.5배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고 볼 수 있지만 전 전고점에서 저항을 맞고 추락하는 모습 보이시죠? 추락 이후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도지결제 등 발표를 하였지만 점차 큰 영향력 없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최근 단발성 호재로 인한 추세선 상단을 이탈하며 하락 추세가 깨진 시점으로 현재 1차 지지를 받으며 1차 지지선 위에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1차 지지선이 뚫린다면 2차 지지선 라인까지 급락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2차 지지선 라인에 손절 라인을 형성해 두시길 바랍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121선 저항과 1차 지지에서 움직임 없는 횡보 중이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 1차 저항대를 뚫고 상승하려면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며 대형 호재가 나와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테슬라 차량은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와 같은 대형 호재가 나와주면 좋겠지만 현재 시점에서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도지데이 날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를 통해 거래량을 기대해 볼 법하고 종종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통해 도지코인을 언급하기도 하는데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도 도지데이 날 재미있는 반응이 나올 수도 있으니 4월 20일 도지데이 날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제 관점에서 볼 때 1차 저항을 뚫고 2차 저항을 뚫어야 할 중요한 시점으로 현 상황 205원에서 214원쯤까지의 상승 확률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그 위로는 단타, 악성 매물대로 인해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도지코인은 단기적 관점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기에 작년에 도지데이를 생각하며 무리한 투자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트윗 한 방으로도 화성 가는 도지이기 때문에 2차 저항을 뚫는 순간 충분히 저점인 상태이기 때문에 100%의 상승 노려볼만 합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도지데이 날 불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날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지 물려있으신 분들 힘차게 외쳐볼까요? 도지 화성 갈 거니까. 1분 1초 코인 무료 정보방에서는 분석 및 타점 자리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며 질문, 문의 모두 가능합니다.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소통하세요. 일체 금전적인 부분 없습니다. 자, 오늘은 도지코인 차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더욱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링크 들어오시면 자유롭게 소통 가능한 무료 정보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이상 1분 1초 코인이었습니다.